네, 오늘 4월 6일 증산로의 벚꽃축제 나왔습니다. 여태까지 가수들 노래도 들어보고, 이렇게 너무너무 추웠어요. 손이 뭐 얼어버릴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벚꽃을 찍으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기 버스 정거장까지 걸어갈 예정이고요. 걸어가면서 이렇게 벚꽃을 찍으면서 가겠습니다. 근데 조명이 이렇게 썩 좋지는 않네요. 이게 다 벚꽃인데 조명만 있었으면은 진짜 아름다운 그런 풍경을 만들 수 있는데 좀 아쉽습니다. 많이 나왔어요. 오늘 생각보다도 사람이 많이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 낮에 볼 때가 훨씬 아름답네요. 조명이라 그래도 더 아름다울까 생각을 했었는데, 조명은 전체적으로 비추질 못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아름답다는 생각보다는 아쉽다는 생각이 더 많아요. 이렇게 다음 내일도 축제가 있다는데 내일은 걷기 대회를 한답니다. 오늘 나온 가수분들이 김도향 씨 나오고, 그리고 미기, 유튜브에서 많이 활동을 하시죠. 그리고 가창력도 좋고 좀 허스키한 목소리에 미기 씨 나왔고, 그리고 또 한 분이 은평구 이쪽에 사시는 분이, 니아 씨 나오셨고, 여기 공중 화장실이 있고요. 이 추워가지고 발음이 잘 안 돼요. 뭐 이빨이 부딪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손이 얼어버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주 오랜만에 유명한 가수님이 오셨어요.
네, 사람들이 많아서 그냥 지나갔고요. 아, 바람, 바람, 바람. 네, 주인공이죠. 바람, 바람, 바람의 주인공 김범용 씨. 네, 김범용 씨 나오시고, 아, 그랬습니다. 이제 버스 정거장이네요. 버스 오면은 타고 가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도착하기 전에 한 분이 또 노래를 하고 계셨는데, 그분은 이름을 제가 몰라요. 이름을 몰라가지고 누구신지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고요. 오늘 나온 가수분들마다 이렇게 순서대로 해가지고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아, 벚꽃축제 검색하시면은 나올 거예요. 증산로 벚꽃축제. 아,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